자, 계절의 여왕 5월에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워킹 투어 클럽은 서울 중앙회를 중심으로 전국 각 광역시도에서 창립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우리 대전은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에 힘입어 오늘 발대식을 무사히 치르게 되었습니다. 워킹투어는 여가 및 관광 트렌드의 변화에 맞추어 자연과 문화, 역사 체험, 순례길 탐방, 인문학 강좌와 함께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모임으로 발돋움을 할 것입니다. 국민의 건강과 여가 선용, 삶의 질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자연과 함께 이야기하는 친환경적인 여행 문화의 저변 확대에 기여하고자 합니다. 앞으로 우리 대한워킹투어가 나날이 발전할 수 있도록 회원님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며 우리의 슬로건처럼 더 건강하게, 더 즐겁게, 더 친밀하게 남은 인생 친구가 되어 끌어주고 밀어주며 함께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. 집행부와 임원님들의 수고와 노고에 감사드리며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발대식 귀인으로 참석해 주신 회원님들의 가정에 사랑이 넘치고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. 감사합니다.
네.